자, 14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있죠. 자, 삼각함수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자, 저 함수의 최대값이 6이고 최소값이 m이다로 되어 있으면은, 자, a 더하기 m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이 문제죠. 자, 그렇다면 일단 이 문제에서 첫 번째 단계는 뭘 해줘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자, 식의 모양이 약간 뭐 2파이 더하기 x, 그 다음에 파이 더하기 x, 뭐 이렇게 좀 복잡하게 돼 있다 보니까 저 녀석 약간 좀 간단하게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겠네. 그치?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자, sin 파이 더하기 x와 sin 2분의 파이 더하기 x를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기가 파이라고 돼 있으면 파이는 뭡니까? 뭐 이렇게 뭐 90의 짝수배가 되겠죠? 90의 짝수배면은 우린 얘를 그냥 sin x로 써주게 됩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 x라고 하는 것을 1, 4분면 각으로 보면은, 자, 요 파이 더하기 x라고 하는 것은 3, 4분면 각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럼 둘의 부호가 다르네. 3, 4분면에서 사인은 음수고 1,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둘의 부호가 다릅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는 것이지. 그치? 자, 마찬가지로 자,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x라고 하는 것을 이제 고쳐보려고 하는 것인데, 자, 이것은 90의 홀수배네. 90의 홀수배는 우리는 얘를 코사인 x라고 써주게 되죠. 자, 코사인 x라고 써봤을 때 얘는 1, 4분면 각이라고 본다면 얘는 이제 2, 4분면 각이 되는데, 자, 2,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고요. 1, 4분면에서 코사인도 양수입니다. 부등 방향 부등호가 똑같, 아니, 부등호가 아니죠. 부호가 똑같죠, 부호가. 자, 그래서 여기를 플러스로 써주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 위에 있는 식을 정리를 해봤을 때 fx는 다시 이렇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얘를 마이너스 사인 x로 바꿔가지고 마이너스 2a 사인 x로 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제곱했으니까 자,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서 이렇게 써주는 것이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살짝 정리를 해본다면은, 자, 코사인 제곱이 있고 사인이 있으면 우리 이것을 문제 풀기 쉽지 않으니까 자, 한쪽으로 바꿔주죠. 자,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가 뭘로 바꿔줍니까? 사인 쪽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해가지고 이렇게 변형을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사인 제곱 x에다가 자, 요 녀석 마이너스 2a 사인 x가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자, 그렇다면 이제 이 함수의 최대값이 6이고 최소값이 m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또 한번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데, 자, 그럼 우리는 얘를 또 다시 어떻게 풀 거냐? 자, 이렇게 가죠. 자, 두 번째는 그냥 풀기 힘드니까 보통 우린 얘를 치환해 줍니다. 그쵸? 자, 그래서 sin x라고 하는 녀석을 t라고 치환해주고 저 함수를 바꿔준다면 y는 뭐가 됐습니까? Y는 t제곱 마이너스 2at 마이너스 1로서 이렇게 써주는 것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치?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녀석의 자, 문제 조건에 맞춰서 풀어주면 되는데 보니까 여기는 축이 위치가 다 변하고 있다. 축의 위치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치? 자, 그래서 축의 위치가 변하기 때문에 문제 풀기가 살짝 어렵다라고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표준형으로 고쳐주게 되면 t-a의 완전제곱식에다가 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1로서 써주는 것이 가능하겠죠. 그쵸? 자, 그래서 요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데, 자, 축이 a가 양수라고 돼 있어요. 양수. 그러면 조금은 좀 더 우리가 간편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뭐냐면, 자, 이렇게 갑시다. 자, 지금 여기가, 우리가 하나 안 찾았네요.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실수로 안 찾았어. 자, 치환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우리가 생각해 주기로 했었는데, 자, 그걸 놓쳐버렸네. 그럼 안 돼. 알겠지? 자, 이 t의 범위는 뭐가 돼요? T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될 수 있죠. 자, 이 범위 내에서 이 함수의 최대값하고 최소값이 각각 6하고 m이 주어졌습니다. 자, 그것을 찾아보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자, 여기에 마이너스 1과 1이라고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여기 y축이 있겠죠. 자, y축이 있을 테고, 축의 위치가 a는 양수로 했으니까 a가 만약에 여기 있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가 양수인데 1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을 수가 있겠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자, 이렇게 축이 그려져 있어서, 자, 이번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인데 이번에 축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a가 뭐보다 1보다 큰 범위에 있을 수 있겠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그 둘로 나눠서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면 얘는 아래로 볼록으로 그림이 그려지니까 이렇게 대칭 구조로 그려지겠죠. 그쵸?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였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녀석으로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최소값을 갖겠고, 최소값 m을 갖겠고, 여기서 최대값 6을 갖겠구나. 최대 6을 갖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자, 이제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볼게요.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자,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봤을 때 자, 1 더하기 2a 마이너스 1이 만들어지고요. 그 값이 6이 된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과 1이 사라지고 a 값은 3이 되는데, 아, 문제 조건에 안 맞네요. 자, a가 분명히 요 사이에 존재하는 경우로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벗어났어. 말이 안 되지. 그치? 얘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로 돌아와가지고 이 그래프가 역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요만큼에서 그림이 형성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 최대값이 6이 되겠고 여기서는 최소값이 m이 됨을 알 수가 있네요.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1을 또 집어넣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서 계산해 준 것이 a는 3이 나왔던 거죠. 그쵸? 자, 그래서 a가 3이라고 하는 것을 찾았고, 그러면서 이제 최소값 m을 찾아주면 되는데 그 최소값 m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t에다가 1을 집어넣어주면 된대요. 자, 그래서 1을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쓰게 되면은 1-2a-1이 되고 얘가 얘가 사라지게 되면 결국 마이너스 6을 얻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m 더하기 n의 a 더하기 m의 값은 뭐냐? 바로 얘랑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답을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